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봉독한 이 말씀 가지고 위임식 제사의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두 가지의 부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죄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부르심. 그러니까 우리를 회개하여 죄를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성도 삼으시는 부르심입니다. 둘째로는 구원받은 자에게 어떤 사역을 맡기시고 그리고 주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는 부르심, 그 성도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대제사장과 제사장으로 삼으시면서 위임 제사를 드리게 하는데, 여기에도 여러 가지 종류의 제사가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시는 이 두 부르심의 모습이 또한 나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사장들을 택하여 그저 너는 제사장이다 이렇게만 선포하지 아니하시고 아주 까다로운 절차를 가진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리게 했던 것입니다. 위임식에 있는 제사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들이 먼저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드린 그 제사를 백성을 위하여 또 드리게 되는 그런 성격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보면 세 종류의 제사가 나옵니다. 오늘은 두, 두 개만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속죄제입니다. 십 절을 보세요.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돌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번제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으로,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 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송아지는 일 절에서 준비된 이 위임식을 위하여 준비된 수송아지와 두 숫, 아, 염소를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 그 수송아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될까요? 이것은 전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수한 사람의 죄가 안수하는 순간 그 죄가 그 수송아지에게 전가 옮겨지는 것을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송아지가 수송아지에게 안수한 사람, 안수한 사람이 그 수송아지와 하나 되는 그것을 상징하는 그런 안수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구약의 성막과 제사는 모형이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는 제가 아파트를 지어 아파트를 우리가 입주하기 전에 모델 하우스를 지어 그것을 보고 우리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일 것인가 그렇게 모형을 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진짜 아파트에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구약의 제사는 이렇게 모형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구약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죄가 옮겨지는 전가, 이것은 모형적 의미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둘이 합해져서 안수하는 제사장을 위하여 안수한 제사장의 죄를 짊어지고 그 송아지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 전체를 제단 밑에 쏟고 내장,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을, 그리고 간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꺼풀들 이런 것들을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라. 그리고 나머지는 진 밖에서 불사르게 되어 있었던 것이 바로 속죄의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송아지에게 안수한다고 어떻게 사람의 죄가 짐승에게 옮겨지겠습니까? 여러분, 송아지가 죽는다고 어떻게 사람의 죄가 사함을 받겠습니까? 사람의 짓는 죄는 여러분 송아지의 죄가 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형이에요. 그러니 모형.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제사를 제사장들에게 드리도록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모형으로 가르치도록 예, 가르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 그 송아지의 모형이 예표하는 진짜 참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를 가르치는 그런 모형으로 구약에 그 제사를 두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송아지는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는 모형에 불과한 것입니다. 진짜 사람의 죄를 뒤집어 쓰고 전가받아 죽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를 예표하는 그런 모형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짐승의, 짐승은 사람의 죄를 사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짐승이 모형적으로 보여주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는 우리의 죄를 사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그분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온전한 대제사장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위임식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대제사장 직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육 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여기 그들은 구약의 제사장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여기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운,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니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는 죄를 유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이건 속죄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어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됨을 믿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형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모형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모형을 가지고 믿음을 가진 게 아니라, 이제 그 모형이 예표하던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림자가 보여주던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의 피로, 예, 그분이 대제사장이 되시고 그분의 피로 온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피는 우리의 죄를 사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죽은 행실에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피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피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예, 둘째 제사는 번제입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너는 또 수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수양을 수양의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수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에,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숫양도 일 절에서 준비했던 숫양 중에 한 마리입니다. 그런데 역시 이것은 속죄제와 같은 경우와 같이 숫양에게 안수를 해요. 그리고 그 피를 단추에 전부 뿌리게 되어 있고, 그리고 다른 것이 있다면 다 각을 떠서 살을 진밖에서 태우는 게 아니라 그 살을 다 각을 떠서 그 단 위에서 번제로, 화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람들처럼 고기 굽는 냄새를 좋아하신다 이런 뜻으로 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 그것은 온몸을 불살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을 상징하는 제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그 헌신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런 향기로운 그런 화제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짐승이 다 태워 드리는 그런 헌신, 그게 뭘 모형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삶을 다 드려 자신의 피와 자신의 살을 다 찢겨 그의 모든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시고, 그리고 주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헌신하신 그 헌신의 삶을 우리에게 예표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닮아 이 땅에서 오늘 하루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고 사는 우리 모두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고 우리도 향기로운 제사를, 헌신의 제사를 주 앞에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런 예배의 삶을 사는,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찢어 우리의 속죄 제가 되게 하시고 그의 몸을 다 헌신하여 우리를 위하여 헌신한 번제 화제가 되게 하시는 아버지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 믿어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아 우리도 주님 닮아 하나님 주의 영광 위하여 헌신하고 우리의 몸을 주께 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 복된 삶, 축복의 삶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죄에 헌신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만 헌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 앞에 드리는 화제처럼, 하나님 번제처럼 주 앞에 헌신하고 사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체가 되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백대 기도문 역동성 있는 건축 과정을 위하여 목요일 십오 페이지입니다. 시간의 최적화가 이루어져 정해놓은 공사기간에 흐트러짐이 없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한 건의 안전사고와 부실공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공사 현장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공사기간 중 불미스러운 일이나 어떠한 사건 사고 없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사 차량과 공사 장비가 오고 갈 때마다 사고가 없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해 교회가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용직 인부 한 명까지도 건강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옵소서.
공사 기간과 날씨 등 모든 환경을 주장하셔서 공정에 아무런 차질이 없게 하시고 악한 세력이 범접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공사 중에 성전터에 기도하기 위하여 오고 가는 성도들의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공사 중에 성도들 가족의 안전도 지켜주셔서 기도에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이 시기적절하게 잘 채워지게 하시고 재정의 활용도가 높아져 재정 누수가 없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눈물이 담긴 헌금을 빈틈없이 관리할 수 있도록 재정을 담당하는 실무자들에게 정직함과 지혜를 주시고 건축 헌금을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셔서 은혜의 간증이 넘치게 하옵소서. 모든 건축 재원이 순조롭게 마련되게 하시고 공사 과정과 준공에 이르기까지 모든 진행 과정에 재정 집행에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건축으로 인해 사역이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풍족하게 채워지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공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민원의 소지를 차단하여 주시고 행정당국과 적극적이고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게 하옵소서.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지역사회와 이웃 주민들과 깊은 신뢰 관계를 형성하게 하시고 덕소교회에 대하여 기대감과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인접 건물이나 대지 소유자, 인접 주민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 무진동 무소음, 무분진 공법으로 안전한 철거와 안전한 터파기가 되게 하옵소서. 적절한 공사기간, 공사비 절감, 최고의 품질을 위해 세밀한 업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건축에 사각지대가 없게 하시고 관계자들이 아름다운 손길로 섬기게 하옵소서. 건축의 모든 과정에 지자체와 은혜로운 협력 관계가 유지되게 하셔서 덕소와 남양주 지역의 영적 부흥에 긴밀한 협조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건축의 모든 과정을 세밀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공정관리, 원가관리, 품질관리, 계약관리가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조금의 지체함도 없이 계획대로 순적하게 진행, 완공되게 하옵소서. 신실한 인테리어 업체가 선정되게 하시고 가장 튼실하고 아름다운 내장이 되게 하옵소서.
건축 과정이 부흥이 시작되게 하시고 건축 현장마다 강력한 여호와 이레의 임재를 체험하는 은혜의 성지가 되게 하옵소서. 건축 감리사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감리를 통해 건축의 마무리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